안녕하세요. 황태채로 만드는 간단하면서 맛있는 반찬 레시피입니다. 이 황태채 요리는 맛있으면서도 오래 저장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활용도 높은 반찬이에요. 황태채를 삼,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. 이때 가시가 있는 건 손질합니다. 두꺼운 황태채는 비스듬하게 자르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. 청주 백 밀리리터 조금씩 뿌리면서 황태채를 골고루 적셔줍니다. 청주가 없다면 소주나 미림 사용하셔도 돼요. 이대로 양념이 만들어질 때까지 놓아두세요. 황태 비린 향이 사라지고 부드러워집니다. 고춧가루 이분의 일 컵, 다진 마늘 두 큰술, 진간장 두 큰술, 멸치액젓 한 큰술, 매실청 삼분의 이 컵, 조청 한 컵, 고추장 한 컵 넣고 센 불로 저어가면서 끓입니다. 골고루 퍽퍽 튀어오르면서 끓으면 바로 불 꺼주세요. 깨 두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을 완성합니다. 뜨거운 상태 그대로 황태채에 넣고 섞어주세요. 뜨거울 때 넣어야 황태채가 양념과 착 달라붙어서 촉촉하고 맛있는 황태장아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주걱으로 섞다 보면 따뜻한 온도로 식는데 이때부터는 장갑 낀 손으로 묻히면 편하게 요리하실 수 있어요. 골고루 묻혀지면 통에 담고 그대로 실온에서 하루 놓아둡니다. 다음날 냉장고에 넣고 숙성해주세요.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바로 먹을 수 있고 이 주 지나서 먹으면 가장 맛있는 황태장아찌를 먹을 수 있답니다. 이 주가 지났어요. 쪽파를 작게 썰어주세요. 쪽파가 없다면 대파 사용하셔도 됩니다. 색을 내는 용도이기 때문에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황태장아찌 한 주먹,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, 깨 조금, 파 넣고 버무리면 황태장아찌 무침 만들기 끝! 황태장아찌는 그대로 꺼내서 먹어도 좋고 저처럼 양념을 추가해도 좋습니다. 간단하게 만들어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고급 반찬 황태장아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